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46회차의 경우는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이 연기가 되면서 구매를 하지 않았었고, 축구토토 승무패 47회차의 경우는 주중에 챔피언스리그 경기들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바로 축구토토 승무패 47회차 최종픽 영상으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만나뵙게 됐습니다. 자, 이번 챔피언스리그 경기들에서는 어떤 경기가 또 이변이 나오면서 또 뒤통수를 후려때릴지 참 기대가 되고, 뒤통수 후려맞지 않도록 이변 경기 한번 잘 잡아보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K리그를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 승무패에 안 들어온 상태에서 K리그 경기를 보니까 스트레스 안 받고 참 재밌더라고요. 이번 주 주말 K리그 경기들에서도 극장골도 많이 나왔고 굉장히 재밌었는데, 요새 참 몇몇 팀의 팬분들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엄청나게 항의를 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지금 전북현대와 대구FC가 대표적인 것 같은데, 전북현대의 경우는 제가 대구와의 경기 전에 FC서울과의 경기가 무승부로 끝나고 나서 전북 팬들이 다들 개빡쳐서 김상식 아웃, 김상식 아웃을 외치면서 개쌍욕을 하는 걸 봤는데, 묵묵히 우리 김상식 감독님께서는 전혀 대응을 안 하고 빠져나가시기는 했지만 대구 원정 경기에서만큼은 왠지 대승을 거두면서 또 팬들의 빡침을 가라앉히고 생명 연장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멤버십 가족 등급분들께 대구의 핸디패 3.75배당 프로토픽을 공유를 드렸었고, 전북이 또 기가 막히게 득점력이 살아나면서 김상식 감독님의 생명 연장도 하면서 0대5로 대승을 기록하면서 적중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는 대구 팬들이 난리가 난 거죠. 언제까지 이따위 경기력을 보여줄 거냐 하면서 팬들이 항의를 막 하니까 주장인 세징야 선수도 나와서 힘든 점을 얘기를 하고, 최원권 임시 감독님께서도 나오셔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도망치고 싶다라는 말씀도 하시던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확실히 전북 같은 경우는 사실상 자원도 많고 진짜 전술적으로 잘 선수들을 활용을 한다면 어떤 팀이 와도 이길 수 있는 게 전북인데, 사실상 대구의 경우는 백업 자원도 별로 없고 이번 전북과의 경기에서도 이근호, 이용래, 85년생, 86년생 선수들 지금 뭐 뼈가 다 삭은 선수들이 선발로 나와서 뛰고 있으니 이건 뭐 말 다 했죠. 아무튼 최근에 K리그 경기들 재밌게 보고 있는데 팬분들도 좀 팀이 이길 때만 응원하고 질 때는 쌍욕하면서 너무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응원과 격려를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대구FC 최원권 임시 감독님께서 팬분들 항의에 대해서 마이크를 잡고 눈물 흘리시면서 인터뷰할 때 좀 울컥하더라고요. 뭐 어쨌든 K리그 생각이 나서 잠깐 말씀을 드려봤고, 47회차의 경우는 챔피언스리그 경기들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 뭐 이러쿵저러쿵 뭐 많은 말씀 드리는 것보다 제가 그냥 선택한 픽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제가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 풀젠 대 인테르. 자, 일단 이 경기 풀젠이 지난 바르셀로나와의 경기에서 5대1로 개털리긴 했지만 그래도 원정에서 한 골을 넣었다라는 점과 이번 경기 풀젠의 홈 경기이기 때문에 최근 인테르의 득점력이 시원치 않다라는 점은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무승부 이변 정도는 깔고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긴 하지만 지난 축구토토 승무패 45회차 챔피언스리그 경기들이 들어왔을 때 1번 경기에서 이변이 터졌었기 때문에 토사장이 또 1번 경기에 이변을 심어놨을 거라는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또한 리그의 수준차라는 게 확실히 존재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체코 리그와 이탈리아 리그의 경기력 차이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부터 투폴로 선택을 한다면 구매 금액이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저는 풀젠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3번 경기 레인저 FC 대 나폴리. 자, 이 경기 사실 뭐 우리나라의 김민재 선수를 응원을 해서라도 레인저의 단통패로 선택을 해야겠죠. 사실상 김민재 선수를 응원해서 레인저 FC의 단통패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레인저 FC가 리그에서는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대승을 계속 기록을 하고 있긴 하지만 셀틱같이 자기보다 위의 팀만 만나면 그냥 개털려버리는 전형적인 강약 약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리할 확률은 없어 보이고, 나폴리는 리그에서 스페치아를 상대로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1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주전 자원들의 체력 안배도 마쳤기 때문에 이 경기 저는 뭐 의심 없이 레인저 FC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4번 경기 포르투 대 클리브리. 저는 사실 이 경기 포르투의 단통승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던 경기였는데 타레미 선수가 지난 AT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퇴장을 받으면서 징계로 인해서 출전을 하지 못한다는 점이 포르투의 마무리적인 능력의 손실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그래도 포르투의 홈 경기이기도 하고 AT 마드리드 원정을 가서도 연장전에 가서 승패가 갈렸을 뿐이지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는 뭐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경기를 리드는 하되 타레미 선수의 부재로 인해서 포르투가 마무리를 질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의 차이가 될 것으로 보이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포르투의 승무 two pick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5번 경기 레버쿠젠 대 AT 마드리드. 저는 이번 시즌 레버쿠젠을 보면 절대 이 경기 이변을 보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헤르타 베를린을 상대로 2대2 무승부하는 새끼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 심지어 헤르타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팔라시오스 선수는 부상까지 당했기 때문에 주전 미들 자원 한 명도 잃은 레버쿠젠입니다. 반대로 AT 마드리드는 RC 셀타를 상대로 상대팀의 자책골을 제외하고도 3골을 집어넣으면서 포르투와의 승리의 기세를 리그에서도 이어나갔고 이번 원정 경기에서도 그대로 그 기세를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이변 없이 레버쿠젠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6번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바르셀로나. 자, 저는 이 경기가 좀 배당부터가 뭔가 수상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이 정배당이 생각보다 너무 낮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리 지금 바르셀로나가 최근에 잘 나가고 있고 축구 잘하는 스키 레반도프스키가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도 사실상 선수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밀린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가 않고, 레반도프스키 더비라고 불리긴 하지만 그만큼 레반도프스키 선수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바이에른 뮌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한쪽에서 골이 터지기 시작하면 한 팀은 좀 완벽하게 무너져버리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저는 바이에른 뮌헨의 승과 패 two pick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8번 경기 AC 밀란 대 디자그레. 자, 일단 마피아 리그의 본고장에서 열리는 경기이기 때문에 AC 밀란이 못 이기면 이건 뭐 총 맞아야죠. 디자그레브가 지난 첼시와의 경기에서 경기는 밀렸지만 오르시치 선수의 한 골을 지켜내면서 1대0으로 승리하는 좀 대이변을 내기는 했지만 확실히 이탈리아 원정 경기에서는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AC 밀란은 이번 시즌 아직까지 패배가 없고 특히나 홈에서만큼은 멀티 득점 이상씩 기록을 하면서 모두 승리를 했죠. 그만큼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AC 밀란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특별한 의심 없이 AC 밀란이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AC 밀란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0번 경기 첼시 대 잘츠부르크, 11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라이프치히, 12번 경기 맨시티 대 도르트문트. 자, 사실상 이 세 경기 같은 경우는 딱히 이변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저는 10번 경기 첼시, 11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12번 경기 맨시티 경기는 사실상 강팀들이 홈팀이기도 하고 딱히 이변을 볼 만한 단서도 찾을 수가 없었다라는 점에서 저는 첼시 승, 레알 마드리드 승, 맨시티 승으로 다 정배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13번 경기 코펜하겐 대 세비야. 자, 일단 이 경기는 코펜하겐이나 세비야나 자국 리그에서 지금 좀 개판인 상황이죠. 그래도 덴마크 리그보다는 라리가의 리그 수준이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 세비야가 그래도 에스파뇰과의 원정 경기에서 3골을 기록을 하면서 최근 더럽게 안 들어가던 골이 좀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게 좀 좋은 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코펜하겐이 사실상 리그에서 좋은 순위를 기록 중이라면 이변을 좀 한번 노려볼만 하겠지만, 같은 개차반끼리 붙었을 때는 그래도 리그 수준이 높은 라리가 팀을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코펜하겐의 단통패로 선택을 하려다가 세비야가 뒤통수를 굉장히 잘 치기 때문에 결국에 골 못 넣고 병신들 마냥 무승부로 끝나는 경우를 도저히 뺄 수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코펜하겐의 무앞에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47회차에 들어온 14경기 중에 10경기 제가 선택한 최종 픽 말씀을 드렸고, 굉장히 간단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픽 말고도 자신만의 이변 경기 한 경기씩은 꼭 잡아서 가야 된다는 점, 이 경기는 진짜 절대 이렇게 안 나올 것 같다라는 경기라도 한 경기씩은 투폴로 한번 잡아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까 10번 첼시, 11번 레알 마드리드, 12번 맨시티 올승으로 저는 선택을 했지만 이 경기 중에서도 뭐 한 경기 정도는 무승부 껴서 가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저는 그럼 축구토토 승무패 48회차 분석 영상으로 주중에 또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